저희 뭐 지난 삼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이들이 비대면 교육으로 가정에 있는 시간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홀로 끼니를 스스로 챙겨 먹어야 할 날이 많았는데 그 구세군 사업에 결식아동 지원 사업이 있어서 저희가 신청을 하게 되었어요.
맞벌이를 하시는 부모님들이 또 많으셔가지고 집에 아이들이 아이들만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일 인 일 식을 지원하다 보니까 이제 학기 중에는 보통 학교에서 급식을 먹고 이제 저녁을 이제 뭐 저희 아동급식 지원금으로 이제 충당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방학 때는 사실 세 끼를 다 먹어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일 일 일 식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저녁 때 아이들 저녁을 챙겨주지 못하고 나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꽤 많았어요. 근데 여기는 간편하게 뭐 햇반이나 뭐 이렇게 삼분짜장 뭐 이런 식으로 동생들 이렇게 햇반 돌려서 나눠서 주고 밥. 그러니까 간편식으로 이렇게 도움을 주셨다 보니까는 차려서 자기들끼리 먹기가 좋았죠. 그리고 거기 중에서 또 뭐 그래놀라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참 도움 많이 됐어요.
신장도 안 좋았고 머리도 이렇게 혹이 있어가지고 많이 힘들어, 힘들었거든요. 애들이 나가서 먹더라도 집에서도 먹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키트라는 제품이 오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정말 많은 도움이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 가정에서 코로나 걸려서 못 나오는 가족들이 있고 자가격리에 들어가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긴 했지만 길었던 시간만큼 가정에는 엄청난 부담이 됐을 텐데 금전, 경제적인 지원도 되고 결식 우려가 있는 것도 예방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트레이드 마크 빨간색. 정말 크리스마스 선물을 들고 가는 듯한 아이들이 정말 가정에서 너무 좋아했었어요. 일단 무게도 상당했거든요.
받자마자 그냥 정말로 선물 받은 기분이었고 아이들하고 같이 뜯으면서 저희 진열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도 찍고 도움을 저는 이렇게 받았으니까 이제 조금 더 나아졌을 땐 저도 조금 여유 되는 대로 도와줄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런 도움이 누군가한테는 정말 힘이 돼요. 감사합니다.
휘슬러 구세군 감사합니다.
휘슬러 구세군 감사합니다. 화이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세군 휘슬러 감사합니다.